이걸 모르고 어깨만 무작정 핀다고 절대 달라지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round shoulder가 아닐 수 있습니다. 자, 하루 종일 컴퓨터 앞에 앉아 있거나 스마트폰을 자주 사용하는 이 현대인들은 어깨 통증을 굉장히 흔하게 경험합니다. 단순하게 근육의 피로일 수도 있지만 상완골 전방활주라는 심각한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자, 상완골 전방활주는 어깨 관절, 즉 견갑골에서 이 상완골이 앞쪽으로 그대로 밀려 나오는 증상을 얘기합니다. 어깨 관절의 불안정성을 만들어내고요. 장기적으로는 어깨의 기능을 떨어뜨리면서 통증까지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주요한 원인 중에 하나로 스포츠 활동이나 반복적인 어떤 스트레스를 받는 동작일 수 있습니다. 또 장시간 앉아 있거나 잘못된 자세로 어깨에 계속 압력이 가해질 때 어깨 관절이 불안정해지면서 상완골이 앞쪽으로 밀려 나오는 변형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가 테스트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깨 윗단을 만지면은 뾰족하게 튀어나와 있는 뼈가 있습니다. 바로 견봉입니다. 팔을 움직이게 되면은 팔뼈가 돌아가는 게 느껴질 겁니다. 자, 그게 바로 상완골의 머리입니다. 자, 이 사이 간격을 쟀을 때 손톱 하나 정도는 정상 범위입니다. 근데 손톱 두 개, 손톱 세 개가 들어갈 정도로 위치의 차이가 나타나게 상완골이 앞쪽으로 빠져 있다고 하면은 그건 바로 상완골의 전방활주라고 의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팔을 머리 위로 들 때 어깨 앞쪽에 지속적인 압통이 느껴진다면은 이러한 상완골의 전방활주를 의심할 수 있어요. 자, 상완골 전방활주를 방치하면은 지속적으로 어깨 통증을 발생할 수 있고 일상생활 또한 되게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어깨 쪽의 충돌과 2차적인 손상을 불러올 수 있기 때문에 꼭 교정 운동을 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자, 폼 롤러로 먼저 가슴 근육과 광배근을 좀 이완해 볼게요. 자, 왼쪽으로 올려주시고 그대로 오른쪽 가슴 근육을 고정한 상태에서 겨드랑이 아래쪽이 눌리지 않도록 잘 고정해 줍니다. 자, 그 상태에서 팔을 위로 올리기를 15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오케이. 대흉근은 상완골의 전방에 붙어가지고 앞쪽으로 끌어당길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근육이니까 꼭 이완이 필요합니다. 자, 그리고 광배근도 어깨를 앞쪽으로 잡아당길 수 있는 근육이에요. 자, 광배근 풀게요. 자, 폼 롤러를 이렇게 가로 둔 상태에서 견갑골 외측 아래쪽에 위치를 하게 됩니다. 자, 그 상태에서 팔을 앞쪽으로 위치해서 그대로 들어줍니다. 든 상태에서 그대로 팔을 위쪽으로 올려주면서 광배근의 이완을 진행합니다. 자, 누른 상태에서 그대로 들어주기 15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14, 15. 만약 어깨 통증이 있으신 분들은 그대로 고정한 상태에서 폼 롤러를 가볍게 롤링하면서 풀어주셔도 괜찮습니다. 자, 이렇게 이완을 진행한 상태에서 견갑골을 잘 고정하고 팔을 뒤쪽으로 돌려주는 중하부 승모근의 활성화 운동도 도움이 될 수 있어요. 밴드를 양발 사이에 고정해주고요. 그 상태로 밴드를 교차해서 잡아줍니다. 그리고 엄지를 앞쪽으로 고정한 상태에서 그대로 팔을 뒤로 들어올리면 됩니다. 여기에서 뒤로 잡을 거예요. 이때 골반을 잘 고정해준 상태로 하는 게 중요합니다. 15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14, 15 이렇게 운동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깨 주변 근육을 세팅을 해주는 운동 또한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대로 밴드를 손에 감아준 상태에서 견갑골 위치까지 밴드를 들어줍니다. 그리고 나서 팔을 앞쪽으로 벌려주시고요. 거기에서 어깨를 부드럽게 돌리면서 어깨 구조 자체를 견고하게 고정할 수 있도록 하는 운동을 해주시면 됩니다. 뒤로 돌리기를 15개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14, 15 이렇게 운동해 주시는 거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운동입니다. 어찌 보면 이 마지막 운동이 상완골 전방활주의 어떤 핵심 운동이라고 할 수 있어요. 가벼운 이런 덤벨을 들고 하는 운동이에요. 자, 바로 누운 상태에서 그대로 이 덤벨을 잡고 팔을 90도까지 벌려주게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엉덩이 힘, 등짝 고정, 배 힘 준 상태로 잘 고정해 주시고 그대로 팔꿈치랑 손을 들어줍니다. 이때 팔꿈치보다 손목이 약간 위쪽으로 형성되도록 유지를 시켜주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 무게를 들었을 때 팔이 뒤로 빠지려고 하겠죠. 그럼 상완골이 앞쪽으로 튀어나오려는 지렛대적인 힘이 더 생깁니다. 그거를 내가 스스로 빠져나가지 않도록 안정화를 시켜주는 거예요. 이렇게 버티기를 30초씩 두 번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고정점이 되게 중요해요. 엉덩이랑 등을 잘 고정시켜야 충분히 이 상완골이 뒤로 밀려 들어갈 수 있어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천천히 내려줍니다. 내릴 때 어깨 앞쪽 밀려 나오지 않도록 반대손으로 가볍게 눌러주고, 한 번 더. 자, 천천히 엉덩이 수축, 등짝 내리고 들어 올립니다. 들어 올려서 빠지지 않도록 팔의 각도 잘 유지해 주시고 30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천천히 팔꿈치 닿으면서 그대로 돌아가기. 자, 오늘 이렇게 상완골 전방활주에 대한 내용을 좀 간단하게 좀 다뤄봤습니다. 자, 이 상완골 전방활주는 일반적인 굽은 등과 구분하기가 되게 어려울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면서 꼭 한번 판단해 보시고요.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면 주변에 많은 공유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릴게요. 좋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당신의 건강을 응원합니다. 안녕.